다 왔다, 고생하셨어요.
야, 짜, 짜. 정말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백 미터 라스트! 김동만 화이팅! 할 수 있어! 가! 가면 일 등이야! 가세! 마지막 한 바퀴 뛰어! 동만 형님 할 수 있다! 앞에 붙어가! 화이팅 화이팅!
양지 화이팅! 양지야 가자!
성우 화이팅! 성우 앞에 같이 붙어가! 붙어가면 돼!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범씨가 아끼면서 올라가! 화이팅! 상기야! 갈 수 있다! 화이팅 화이팅! 앞에 백이랑 붙어가! 범씨가 여유 있어! 같이 넘어가! 힘쓰지 마! 앤드류 할 수 있어! 지금 이팩이랑 같이 가! 화이팅 화이팅! 정진 화이팅! 저기 앞에, 앞에 붙어가! 성우가 화이팅! 앞에 붙어, 앞에, 앞에 붙어! 영칠이 화이팅! 화이팅! 갈 수 있어! 뛰어가!
사 분 사십 초, 사 분 사십 초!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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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
이제 앤드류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정진아! 앞에 붙어! 이제 잘리는 거야! 영실아 혼자 가야 돼 그냥! 가! 가! 이제 안 그러면 잘리는 거야! 가! 성우가 갈 수 있어! 여기랑 같이 붙어 가야 돼! 화이팅 화이팅! 김동만 화이팅! 할 수 있어! 가! 가면 일 등이야! 가세! 마지막 한 바퀴 뛰어! 정우람이겠지. 아, 정우람 아니네. 아싸. 범식이. 있다, 있다, 있다! 범식아! 화이팅! 갈 수 있어! 범식아! 할 수 있어! 앤드류! 너! 대신! Last finish! 앤드류 finish! Go go! Go fast! 화이팅 화이팅! 야, 가면 돼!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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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김예리 감독님 화이팅!
하셨어요! 마지막! 다 왔다! 고생하셨어요!
야, 짜, 짜. 정말 화이팅!
밟아 밟아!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백 미터 라스트!
양지 화이팅! 양지야 가자! 정숙이 화이팅! 정숙이 화이팅!